오늘 역대급 여조가 나왔습니다. 조원 씨엔아이 조사 결과 이재명 후보는 가상 삼 자 대결에서 전부 오십 퍼센트를 돌파하며 이 위 후보를 전부 더블 스코어 이상의 격차로 눌렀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바로 이 정권교체 여론입니다. 첫 육십 퍼센트를 돌파하며 정권 연장 여론에 비해 두 배 격차가 났는데 이 년별로 보면 중도층에서조차 세 배 이상 격차가 나면서 사실상 정권교체가 매우 유력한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정당 지지율 역시 민주당이 크게 앞서는 상황이며 이 조사는 보수가 과표집된 상황인데도 이 정도 격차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다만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양당이 전부 전당대회 기간이라 우리 쪽 표집이 평소보다 조금 더 올라갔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사월 말 정도는 지나야 제대로 된 격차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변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쪽이 너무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외모 지적의 바퀴벌레 질문인데 B급 넘어 F급 평가 나오는 국힘 경선 토론회.
말하자면 지금 이 청년 머시기가 이 토론회를 기획했다는 거잖아요.
네.
지네 쪽에 이제 청년 팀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뭘 기획을 했대.
네.
쪽에서 또 진행자를 따로 뽑아가지고 뭐 뭐라 그러더라? 엠지 청년 엠씨?
아, 네,
뭐 와서
음, 청년 엠씨 맞아요.
청년 씨.
진행을 하는데 진행을 또 더럽게 못해요.
네.
진행을 더럽게 못한 애가 나와가지고 자, 바퀴벌레로 다시 태어나기, 바퀴로 다시 태어나기. 뭔 질문이야 도대체. 목적도 없고 뭐 재미도 없고 뭐 뭘 해도 뭔지 모르겠는.
예. 네. 네.
자, 요런 거를 꺼내오는 순간 망한 거고요. 심지어 그 질문에 대해서 후보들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답변을 안 해요.
네.
이런 게 저 당을 구성하고 있는 주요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이고 권위적이고 고압적이고 지 맘대로인 인간들인지.
네. 음.
아니 그 순간에는 지금 이 화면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보좌진들이 아니잖아.
네.
국민들이 보고 있어요. 국민들이.
그것도.
당원들, 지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삐딱하게 앉아가지고 아니, 우리가 지금 니네한테 결제받으러 들어간 부하 직원이 아니에요. 좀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것도. 그럼 그 청년 모시, 그러니까 얘네들이 뭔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머리를 맞대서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이디어를 낸 게 차 바퀴하고 바퀴벌레 중에서 고르라는 거.
네.
야, 이거는 진짜 할 실력이 없으면 차라리 그냥 펨코에 가서 그런 애들 좀 불러가다 걔네한테 물어봐.
아, 사실은 지난번 전당대회 때 티비조선이 훨씬 더 재밌었습니다.
어? 근데 이게 뭐냐면 결국 당의 총체적인 실력입니다.
아.
대선 후보라고 나온 사람들이 자기 포커페이스 도전을 못하는 정치적으로도 미달인 인간들이고 정치인이 안 될 인간들인 거고, 거기에 앞으로 정치하고 싶다고 모여있는 소위 청년 모식이라는 애들의 센스와 수준이라는 게 바퀴하고 바퀴벌레 내주는 수준인 거야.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 당은 망했어요. 이 당에서 앞으로 배출될 청년 정치인들의 수준이 어저께 다 보여진 거야.
그렇습니다.
저런 애들 데리고 앞으로 뭘 합니까?
음.
저 당에 무슨 미래가 있어요? 앞으로 어떡할 거야? 난 그게 제일 한심하더라고. 걔네들이 앞으로 당직자도 하고 보좌관도 하고 뭐 어디 뭐 정치인 뭐 시의원, 구의원 후보로도 나가고 뭐 이럴 건데 걔네들이 아이디어 짜낸다는 게 자동차 바퀴하고 바퀴벌레 중에서 골라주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맞.
아, 이러면 진짜 이게 한국 정치에 보수 정치에 미래가 있냐?
네, 공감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은 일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경찰청장 직급을 차관에서 장관급으로 격상하는 내용을 담은 경찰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해당 개정안은 경찰청장인 치안총감을 장관급으로, 치안정감을 차관급으로 각각 높이고 경찰 보수체계를 개편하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또 경찰청장이 필요한 경우 국무회의에 출석해 발언할 수 있다는 조항도 신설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참고로 민주당은 검찰총장을 공소청장으로 격하시키고 조직을 반으로 뚝 잘라 중수청을 만들어서 검찰을 개혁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죠. 정말 기대가 됩니다. 시간은 결국 갑니다. 사십일 일 뒤 꿈에 그리던 그날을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